오, 야, 이거 좋은데?
귀여워.
VCR? VCR 좋은데? 좋습니다. 데뷔역 미션입니다. 공찬이를 데뷔할 수 있게 만든 싸이월드 얼짱 사진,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년, 그 느낌을 제대로 담아서 얼짱 포즈로 사진 3장, 3가지 포즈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판단해서 오케이면 성공이에요. 우리 바나들도 알다시피 공찬이가 공찬이 친구가 싸이월드에 올린 사진으로 저희 회사에서 보고 또 눈에 띄어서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됐잖아요. 사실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죠. 그때는 사실 알았어요? 본인이 잘생긴 걸?
뭐요? 아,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아, 몰랐습니다.
몰랐다고 하기에는 그 포즈가,
포즈일 뿐. 몰랐습니다.
그럼 그때 감성을 살려서 한번 도전해 보시죠.
그때 찍었던 한번 포즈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생각나는 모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랑 그 이제 수련회였나? 그 가서 했던 이제 이거랑 이제 그 여장하고 난 거. 내 손을 가지고 한
오.
그리고 그 학교 책상에 앉아가지고 이제 아디다스 입고 이제
아, 맞아, 맞아.
막 이런 거 뭐 이 포즈가 이건지 모르겠네. 하여튼 막 포즈 했었고
그거 기억이 나요. 어떤 상황이었어요, 그때?
그때 아마 체육대회였나?
오.
자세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하여튼 쉬는 시간 중이었던 것 같은데 친구가 찍어줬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워요.
아쉬워요?
좀 더 확장해서 좀 더 큰 포즈로 한번 여기 가운데 서서 한번 제대로 보여주시죠.
확장하라고요? 얼짱 포즈 확장이 뭐예요?
제대로 서서 보여주시죠. 얼짱 포즈. 하나, 둘, 셋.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거야?
아니
포즈를 안 취해도 괜찮다.
그 시절 얼짱 포즈 모르겠는데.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완벽합니다. 오케이. 이번 미션 성공! 소원은요, 바나사랑의 5개 국어로 사랑 고백입니다. 우리 첫 번째 바나들의 소원은 네, 바나사랑해를 5개 국어로 하는 건데요. 우리 바나분들께 여러 가지 또 언어로 사랑해라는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바나 하면 되는 거죠?
네.
바나 사랑해 사랑해 바나 愛してる愛してる야. 바나 바나 폼라쿤, 폼라쿤, 바나 와이니, 예? 아, 와이 아이니. 네, 죄송합니다. 네, 본토 발음을 잘 못해가지고. 네, 와이 아이니. 네. 谢谢. <laughs> 고마워요. 바나 주댐무. 주댐무 또 있나? 기억나는 게 지금 잘 안 나. 아, I love you. <laughs> 아, sorry, sorry.
I love you.
Yeah, I love you, 바나. Yeah, I love you.
좋습니다.
<laughs> 정작 I love you를 안 했네.